예, 이번 주는 좀 추웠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예, 좀 추워서 오늘 여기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저 너무 넓은 데서 예배 드리면 예, 그럴 것 같아서 오늘 우리 좀 좁은 곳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기도 열기가 이곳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어, 눈이 많이 오면, 우리 겨울 동안에 눈이 많이 오면 새벽 기도 같은 경우는 제가 연락을 드리죠. 그렇죠? 예, 오늘 너무 누-, 날씨가 좋지 않아서 눈이 많이 와서 예배를, 새벽 기도를 오늘 쉽니다라고 제가 연락합니다. 뭘로 하죠, 제가? 예, 카톡으로, 예, 카톡으로 우리 구역자님들에게 먼저 보내고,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보내고 하는 식으로 여러분들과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음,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그 밑에다가 이제 하트도 붙여주시고, 스마일도 붙여주시고, 이모티콘을 해주시는데, 그것이 이제 커뮤니케이션이죠. 커뮤니케이션. 이게 제가 의사를 전달하고 여러분들이 반응을 해주시는 것이 바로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우리, 어, 이런 소식들을 뭐 주고받으려면 우리 교회 단톡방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음, 지금 몇 명? 팔십 명 정도인가요? 구십 명 정도 아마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뭐 빠진 분들 있으면 꼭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올, 그 지금 현대는 우리가 그런 커뮤니케이션 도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우리가 말씀을 읽고 있는 이 시대, 모세가 살았던 그 시대, 모세가 지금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남자만 육십만 명이니까 우리가 그 장정들만, 어, 다 우리가 계수하면 약 남녀노소 다 합하면, 어, 이백만 명 정도로 우리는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광야에서, 광야는 또 공간이 널, 열려 있는 곳이잖아요. 그런 곳에서 어떻게 이 사람들 일사불란하게 움직일 수 있을까라는 그 질문이 있고, 어, 새벽기도나 혹시 여러분 말씀 큐티를 계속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움직이실 때에 성막 위에 구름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상, 영광의 흔적으로 구름이 그 위에 머물러 있고, 구름이 일어서서, 일어서서 높게 그 구름 기둥이 되었을 때에는, 어, 이제 그게 이제 움직일 때에는 백성들이 그것을 보고 움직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말씀을 드렸고, 어, 구름이 이제 성막 위, 위에서 내려앉았을 경우에는 그 자리에 머물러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자기의 진영을 치고 텐트를 치고 살림을 다시 풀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만, 구름만 바라보고 있는데 구름이 딱 그 신호를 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제 우리 움직입니다라는 흔적은 주겠지만, 그런 신호는 주겠지만 언제 정확하게 움직여야 될지 이것을 알지 못하면 우왕좌왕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커뮤니케이션을 했느냐, 하나님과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을 했느냐, 혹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끼리 어떻게 그 움직이기로, 움직이기로 약속을 했는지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어, 그 육십만 명이나 되었다고 했고요. 육십만 명이 움직일 때 일사불란하게 움직일 수 있었던 그 비결이 바로 이 절에 나옵니다. 이 절에 보시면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라고 말을 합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예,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미 나팔이 있었습니다. 나팔이 있었고 그것은 뿔나팔, 양각나팔이 있었습니다. 이건 쇼파르라고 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아마 뭐 영상을 통해서든 아니면 유대인들의 집에 가보시면 하나씩 있을 수도 있어요. 쇼파르를 해가지고 양각나팔이 있습니다. 그것을 부는 때가 있죠. 나팔절. 나팔절에는 그 쇼파르를 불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그들이 뭐 그 절기를 보내기도 합니다. 이게 칠월, 유대인 절기로 칠월 일일이 나팔절이고, 그리고 중순이 되면 혹시 아시나요? 무슨 절기가 오는지? 대속죄일이 있습니다. 대속죄일이 있고, 그리고 그 다음 이제 그 칠월 말쯤 되면, 말도 아니고 십오일이 되면 십오일에 이제 그 초막절이 시작됩니다. 나팔절, 그리고 대속죄일, 그리고 초막절. 칠월 한 보름 정도, 일월 일일부터 보름 정도, 혹은 뭐 그 초막절 같은 경우는 칠 일 동안 이어지는 거니까 뭐 삼 주 정도 이렇게 쭉 이어집니다. 그것이 나팔 소리 한 번을, 한 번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나팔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팔 소리를 듣고 이제부터 절기 시작이야 하는 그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쇼파르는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았던 본문에서는 그런 양각나팔을 말하지 않습니다. 양각나팔이 아니고, 어, 무슨 나팔이죠 혹시? 예, 은으로 만든, 은을 두들겨서 만든 나팔이라고 말합니다. 은을 두들겨서 만든 나팔. 몇 개입니까? 두 개입니다. 예, 여러분 지금 집중하시라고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어, 이렇게 은으로 두들겨서 만든 그 나팔 두 개를 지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요구하십니다. 양각나팔과 그 은나팔 소리가 다를까요?
예, 다르겠죠. 예, 너무 당연한 질문을, 그렇죠? 그 오케스트라에서도 그, 그 관악기가 있죠. 관악기. 관악기가 두 개로 나뉩니다. 목관악기가 있고 또 금관악기가 있습니다. 목관악기, 금관악기. 어떤 소리가 더 좋을까요? 에이, 취, 취향에 따라 다르겠죠. 근데 그 목관악기가 좀 더 부드럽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그 금관악기는 그보다는 조금 더, 예, 좀 더 크고, 어, 정제되지 않은 소리가 날 수도 있는 거죠. 그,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왜 하나님께서 은으로 만든 나팔을 요구하셨느냐? 광야라는 그 현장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고, 광야는 말씀드린 것처럼, 어, 열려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그 열려있는 공간에 구석에 있는 사람들까지 다 들으려면 소리가 매우 커야 합니다. 이게 은으로 만든 나팔 소리가 아마도 더 크게 멀리까지 좀 정제되지 않고 찢어지는 소리가 나겠지만 더 멀리 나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 나팔을 요구하셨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 자, 그래, 그래서 오늘, 아, 요세푸스가 뭐라고 얘기 기록을 했냐면, 길이가 한 규빗 정도, 한 규빗이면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예, 우리 팔꿈치에서부터 손끝까지 정도 되는 길이었고, 음, 파이프 모양이었고 끝이 벌어져 있었다라고 어, 요세푸스가 그렇게 기록했습니다. 그 사람은 증인입니다. 증인. 예수님 시대 약간 뒤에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성경에 나오는 웬만한 것들에 대해서는 직접 본 사람이라고 우리가 추정할 수 있습니다. 어, 자, 그러면 좀 어렵습니다. 이제 본문이 좀 어려워서 여러분 집중 잘 하셔야 됩니다. 나팔을 붑니다. 나팔 두 개를 일정한 길이로 좀 길게, 길게, 어, 예, 길게 쭉 소리를 내면 무슨 뜻일까요? 예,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렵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나팔 두 개를 일정한 소리로 길게 쭉 내밀면, 그러면 온 회중이, 모든 이스라엘이 회막 앞으로 모여들으라 라는 의미래요. 어, 그러니까 나팔 두 개, 아마 소리가 약간은 높낮이가 다르든지 했을 거라고 저는 추정을 합니다만, 두 개를 길게 쭉 불면 다 모여가 되고요. 하나만, 하나만, 어, 길게 쭉 일정한 소리를 내고, 어, 이렇게 불면 무슨 뜻일까요, 혹시? 예, 천부장을 부릅니다. 예, 지도자가 된 천부장들을 회막 앞으로 부르는 것이 나팔 하나 가지고 쭉 부는 거예요. 어, 아마도 저 중요한 사항들, 전달 사항을 하기 위해서 아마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그리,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할 때도 나팔을 부는데, 이제 큰 소리로, 큰 소리로 부는데 좀 짧은 소리예요.
제가 사실은 소리를 흉내 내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좀 부끄럽더라고요. 그래서 못하겠습니다. <laughs> 해보이소? <laughs> 이게 뿌 하고 계속 일정한 소리로 뿌 하고 불면, 예, 두 개가 같이 불면 모든 이스라엘이 모이는 거고, 하나만 뿌 하고 불면 이제 그 천부장들이 모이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강하고 짧은 소리 빠! 하고 하면 <laughs> 저는 사람 아무도 없죠. 빠! 하면 그러면 그는 무슨 뜻이 될까요? 보시면, 자, 먼저 빠! 하고 소리를 크, 크고 짧게 불면 동쪽에 있는 지파들, 요 그 유다를 위시한 세 개의 지파들이 먼저 움직입니다. 두 번째로 빠! 하고 소리가 나가면, 은나팔 소리를 불면 그 다음 남쪽에 있던 지파들 세 개가 그 뒤를 따라 움직이고요. 성경에서는 그 다음 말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에 대해서 말하지 않습니다만 상식적으로 이 흐름을 우리가 유추를 해보면 세 번째도 그 은나팔을 크고 짧게 불면 이제 서편에 있던 지파가 움직이고, 네 번째로 불면 북쪽에 있는 지파가 움직이고 하는 식으로 사이에서는 그렇게 약속이 되어 있었던 것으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렇게 나팔 소리를 들으면 무엇을 요구하느냐? 움직이기를 원하는 거예요. 움직이기를. 움직이기를. 이렇게 나팔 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해당되는 사람들은 그것을 듣고 합당하게 움직이게 됩니다. 모이거나 행진하거나 이런 일들을 해야 됩니다. 들었으면서도 행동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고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사람 무리에서 이탈하거나 우왕좌왕하게 됩니다. 어, 요한계시록 십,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에 보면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라고 말합니다. 성경에서는 나팔 소리를 하나님의 목소리와도 동일하게 여깁니다. 하나님의 목소리와도 동일하게 여깁니다. 나팔 소리를 들었다라는 것은 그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요구하신다라는 것을 어, 의미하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일 장에 나왔던 그 나팔 소리, 그 큰 나팔 소리가 어디에 들렸느냐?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라우디, 라오디게아 교회, 이렇게 교회들에게 들렸습니다.
나팔 소리가 들리십니까? 들릴 리가 있겠습니까? <laughs> 그런데 우리가 나팔 소리는 하나님의 목소리라 말씀드렸죠. 그럼 여러분들은 매일같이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나팔 소리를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뭐 설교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저는. 그래서 웬만하면 사람의 생각이나 말들보다는 하나님의 의중이 뭔가 저는 그것을 살피면서 말씀을 전하려고 노력합니다. 저는 저의 목소리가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들으셔야 됩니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나팔 소리 듣고 귀를 기울여야 되고 집중해야 되고 그 소리를 듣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에 맞추어서 내가 행동하셔야 됩니다. 집합해야 되는 건지 행진해야 되는 건지 멈춰야 되는 건지 분별하시면서 그 소리를 듣고 움직이셔야 됩니다. 안 들으면 여러분은 무리에서 이탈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무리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곧바로 이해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그 음성을 들었다면 합당한 행동을 취하여서 하나님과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손발을 맞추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나 천부장들이 회막 앞으로 모이는 것 외에 그리고 행진하는 것 외에도 나팔을 부는 때가 있습니다. 구 절, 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좀 구 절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십 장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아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아멘. 자, 언제 붑니까? 예, 대적을 치러 나갈 때, 그렇죠? 대적을 치러 나갈 때 나팔을 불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전쟁 때야말로 나팔을 불어야 될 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전쟁 때에는 꼭 나팔을 불어야죠. 그 나팔 소리를 들으면 힘이 납니다. 아, 지금 우리가 전시구나. 우리가 지금 빨리 움직여야 되겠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어, 전쟁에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고대 중세 때 전쟁의 그 영화들을 보면 나팔수들이 앞에 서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 그 나팔 소리를 듣고 일제히 달려나가거나 어, 방패를 높이 들거나 하는 것을 우리가 보죠. 그렇죠? 전쟁 때에서 나팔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이 뭐냐 하면 그 나팔 소리를 구절에 보면 누가 듣습니까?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들으라고 부는 게 아니고 지금 구절 같은 경우는 누구 들으라고요? 하나님이 들으시라고. 그러면 이것이 우리에게는 지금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우리의 기도가 되는 거죠. 우리가 우리가 나팔 소리를 불어야 됩니다. 특히나 우리가 대적을 상대하고 있을 때 나팔을 불어야 됩니다. 우리의 원수를 상대하고 있을 때 전시 중에는 우리가 나팔을 불어야 됩니다. 급하잖아요. 급하잖아요. 그때 우리가 구원의 나팔을 불어야죠. 누구 들으라고요? 하나님 들으시라고요. 하나님 들으시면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습니다. 구 절에 보시면, 구 절 하반절에 보시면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라고 해요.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기억하고라는 말이 좀 여기에서는 우리, 우리 표현엔 좀 이상한 표현입니다. 그렇죠? 그 나팔 소리를 들으셨으면 바로 움직이시면 되는데 왜, 어, 즉각 그 반응하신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기억하시고라고 말했느냐? 성경에서 기억한다라는, 하나님이 기억한다라는 표현이 좀 다른 용도로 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노아가, 노아가 방주에 있을 때, 방주에 있을 때, 어, 홍수가 나고 그 노아의 방주가 높이 떠 있을 때, 그쵸? 오랜 시간 머물러 있었잖아요. 그 고난의 시기를 보냈잖아요. 그때 성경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노아가 방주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기억하사 동쪽에서 바람을 불어, 예, 동쪽에서 바람을 불어 그 물을 이렇게 거두셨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원의 일을 하시는 거죠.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이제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바람을 부는데, 바람을 불어서 물을 빼시는데, 그렇게 하셨던 그 일의 앞에 무엇을 하셨느냐? 하나님께서 노아를 기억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실 때 오른쪽 강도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라고 말할 때 그 표현은 어떤 의미냐면 내가 그 사람에게 집중한다는 뜻이에요. 내가 그 사람에게 집중하고 그를 위해서 내가 구원을 베푼다라는 뜻이 됩니다. 정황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정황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전시에 하나님께 나팔을 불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억하신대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집중하신다는 거예요. 집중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구원의 일을 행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나팔을 불 때, 우리가 기도의 나팔을 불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기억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크게 보십시오. 여러분 크게 부르셔야 합니다. 예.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셔서 우리를 위해 능력을 베푸십니다. 고난을 당할 때, 원수의 박해가 있을 때 우리가 나팔을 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십 절에서 다시 한번 나팔을 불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마지막인데요. 십 절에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우리가 모일 때 나팔을 불어야 되는 거예요. 모일 때, 우리가 모일 때. 오순절날 제자들과 여인들이 더불어서 마음을 같이하여 저녁 기도 힘썼더니 성령님이 강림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금식하며 물을 붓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 들으셨죠. 그래서 그들의 대적 블레셋을 하나님이 물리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다라고 말씀하셨고요. 야고보 사도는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말씀이죠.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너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라고 권면을 합니다. 모일 때 뭐 하라고요? 기도하라고요. 두세 사람이 모였을 때 뭐 하라고요? 기도하라고요. 우리 뭐 기도 말고도 할 거 많잖아요. 그렇죠? 예, 기도 말고도 교제도 해야 되고 <laughs> 해야 될 게 많아요. 이것저것 챙겨야 될 것도 많고. 근데 빠뜨리면 안 되는 건 기도예요. 적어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였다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함께 하시고 우리를 기억하신대요. 말씀드린 것처럼 기억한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집중하신다는 뜻이에요. 우리에게 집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모였습니다. 그렇죠? 오늘 우리가 뭐하러 모였습니까? 나발 불려고. <laughs> 나발 불려고. 크게 불어야 됩니다. 크게. 크게 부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당신의 관심을 이 자리에 온전히 쏟으시기를 바라고 우리가 아뢰는 모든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기를 원하고 우리 고난 중에 있는 성도님들에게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하나님 또 여기 계십니다. 하나님 이 자리를 기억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잠시, 우리 긴 시간은 아니지만 잠시 부르짖읍시다. 함께 기도합시다.